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드디어 레위기서의 마지막 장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마지막 장인 레위기 이십칠 장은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조금은 생뚱맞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앞장 이십육 장까지의 내름, 내용의 흐름과 이어지는 것 같지 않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이십육 장 마지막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예배하는 것, 그리고 일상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을 찾고 구할지를 율법과 규례를 주심으로 마지막으로 복과 저주의 말씀으로 끝납니다. 이십육 장 사십육 절로 레위기서가 끝난다고 하여도 전혀 문제가 되어 보이, 문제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이십칠 장이 꼭 나중에 붙여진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신학자들은 다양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많은 신학자들 중 웬함이라는 사람, 신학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이 축복과 저주에 대한 하나님의 서원을 다루었기 때문에 레위기 이십칠 장에서는 이에 대한 하나님이 백성들을 향한 서원을 다룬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서 사람의 서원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 서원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람의 반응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자신의 것을 드리겠노라고 고백하는 것이겠죠. 기쁜 마음으로 서원은 했지만 때로는 그 서원한 것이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서원했지만 나의 상황이, 환경이 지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질문에 답을 주는 것이 레위기 이십칠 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서원은 했지만 지키기 어려울 것 같을 때 이를 다시금 물을 수 있게 하나님이 규례를 제정하셨습니다. 물을 수 있게 하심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생각하시고 얼만큼 배려하시는지를 이 이십칠 장에 잘 나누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생각하시고 배려하시는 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문제를 풀어주시면 무엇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계획하고 있는 일이 이루어주시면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를 내놓겠습니다. 등과 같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소원을 들어주시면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특별한 맹세, 즉 서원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는 저와 여러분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내가 바라는 문제가 풀어지게 해 주시면 제가 무엇을 하겠습니다. 자신의 문제뿐 아니라 하나님, 제 자녀의 취업, 결혼, 기타 여러 문제들을 풀어주시면 제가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하며 서원하지 않, 않습니까? 또한 집회나 부흥회를 등을 참석하거나 예배 때 특별한 나에게 감동을 받으면 자신을, 나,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헌신하겠다는 약속을 했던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깊은 감동을 받아 서원은 했지만 정작 그 당시 서원의 의미는 생각하지 않은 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후회를 하기도 했지요. 내가 왜 그런 서원을 했지? 라고 말입니다. 때로는 서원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서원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서원을 했다면 어떻게 하, 해야 할까요? 성경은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서원했, 서원은 했지만 내 마음이 변하여 약속을 지키기 어려워졌거나 약속을 지키기엔 나의 여건이 허락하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서원을 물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 서원을 물을 수 있는 규례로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것이 이십칠 장에 나와 있는 서원의 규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우린 보통 물질, 시간, 자기 자신을 바치겠노라 서원합니다. 이는 본문은 이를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하시지요. 자기 자신을 바칠 때, 동, 짐승을 바칠 때, 또한 집과 토지를 하나님 앞에 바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짐승을 바치겠다 서원하는 경우는 별 문제가 되진 않을 것입니다. 단지 바칠 짐승이 부정한 짐승이거든 제사장이 짐승의 가치를 매겨 서원의 값을 치르게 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고 갈 것이요. 부정한 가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바칠 수 없는 짐승들을 가리킵니다. 여기에는 집에서 기르는 토끼, 나귀, 낙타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이것이 집에서 키우지만 부정한 짐승인 줄 모르고 하나님께 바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부정한 짐승이 무엇인지 몰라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부정하진 않았지만 문제가 생겨 하나님께 바칠 수 없게 된 짐승 또한 부정한 짐승이 됩니다. 제사장은 이를 보고 각각의 짐승의 가치를 매겨 성전의 세겔로 바치게 했습니다. 짐승을 바칠 뿐만 아니라 집을 하나님께 바치려면 제사장은 그 집의 가치를 매겨서 바칠 수 있습니다. 토지를 하나님께 서원 예물로 바치기도 했는데요. 토지의 경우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토지의 참 주인은 자신이 아닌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을 정복하며 각 지파와 가족별로 땅을 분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토지에서 생산될 수 있는 식물의 양을 돈으로 환산하여 계산하여 해야 했으며 여기에 더해 희년을 고려하여 그 토지의 값을 정했으니 얼마나 복잡했을까요? 그런데 정말 고민하고 계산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희년입니다. 희년에는 토지를 원상태로 복귀되기 때문입니다. 희년에 어쩔 수 없이 팔게 된 땅이라 할지라도 원주인에게 되돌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이렇듯 짐승을 하나님께 서원해 드리고 집을 드리고 밭을 드리지만 여기에 더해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온전한 헌신을 의미하며 이는 성전 봉사의 일을 담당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전 봉사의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성전 봉사의 일은 레위인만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서원했다 하여 다 성전 봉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 그가 서원한 것에 가치를 매겨 성전 세겔로 내게 했던 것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레위기 삼십칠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하나님은 모세에게 서원한 것에 가치를 매겨 그 값을 정하라 말씀하십니다. 이어지는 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자신과 자녀를 하나님께 드린다 했을 때 그 값을 성전 세겔로 내게 했습니다. 여기서 세겔은 무게의 단위이며 이스라엘은 이 세겔로 돈을, 돈에 해당되는 값을 치렀습니다. 이 세겔은 보통 일반인들 사이에 통용되는 세겔과 성전에서 통용되는 세겔 둘로 나누어 구분했습니다. 일반인들 사이에 통용되는 일 세겔은 약 십일 점 사 그램이었으며 성전에서 통용되는 세겔은 일반인들 사이에 통용되는 세겔보다는 이십 퍼센트 더 무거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서원의 값을 세겔로 낼 때에는 모두 같은 값을 내지는 않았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였고 사람의 인생 전체를 네 부분으로 나누어 값을 각각 다르게 매겼습니다. 성소의 세겔은 남자와 남자가 여자보다 더 많이 내었고, 또한 사람의 일생을 네 부분으로 나누어 일 개월에서 오 세까지, 오 세부터 이십 세까지, 이십 세에서 육십 세, 육십 세 이상으로 구분 짓고 각각 가치를 다르게 매겼습니다. 이 중 가장 활발하게 일할 수 있는 나이인 이십 세에서 육십 세의 남자가 가장 많은 성, 성전 세겔을 내게 했는데요. 오십 세겔을 내게 했습니다. 오십 세겔이 작아 보이지만 당시 은 한 세겔이 노동자의 사 일치의 품삯에 해당됩니다. 이것을 감안한다면 오십 세겔은 결코 작은 금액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서원한 값을 치르기에 일반 서민으로서는 큰 금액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때문에 이를 안다면 쉽게 하나님 앞에 서원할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의 소득 수준을 생각한다면 서원한다고 다 낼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서원은 누구나 다 해야 하는 의무가 아니었습니다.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서원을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고 한 사람의 일생을 나누어 가치를 부여했으며 가난한 자도 서원할 수 있도록 규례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누어 규례가 있다는 것은 사람들이 그만큼 서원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레위기 이십칠 장 이 절 말씀에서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했으면 에서 여기서의 서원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서원입니다. 이는 나실인의 서원의, 서원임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나실인의 서원은 자기 자신 혹은 다른 사람, 즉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는 경우입니다. 나실인으로 서원하는 경우 하나님께 일정 기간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삼십 일, 육십 일, 백 일 또는 평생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나실인 서원은 서원을 한 사람은 그 기간 동안 머리를 깎지 않아야 하고 포도주를 먹지 않아야 하며 시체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이 규례를 지켜야만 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경우 경제적 여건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서원하여 지불하여 지불해야 하는 금액이 상당하다 하여 상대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서원한 자가 가난하여 내가 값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 가난하여 모세가 정한 그 세겔을 낼 수 없는 자는 그의 형편을 제사장이 고려하여서 값을 내게 한 것입니다. 서원한 자가 능력이 있던지 그렇지 않던지 상관없이 서원했다 하면 반드시 지켜야 함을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은 말씀해 줍니다. 우리 성경 한번 같이 찾아 읽을까요? 신명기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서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입으로 말하여 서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말은 잊지 않아야 한다 말씀합니다. 서원한 말을 잊지 않고 그것을 마음에 두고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왜 지켜야 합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서원할 당시에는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막상 서원할 시간이 다가오니 서원한 것을 지키지 못할 것 같은 마음이 그 서원한 자의 마음에 큰 짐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 결단했지만 그것이 그 기쁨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결단한 그것이 마음에 커다란 짐이 되어 오히려 헌신하겠다 하는 그 결단이 자신을 옥죄어오는 족쇄와 같이 느낄 때도 있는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께 서원의 예물을 드리겠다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생각해보니 어? 내가 드리기로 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있는데 괜히 조금 나쁜 것을 드렸나 하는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처음에 기쁘게 서원했지만 나중에 마음이 부담이 되는 것, 더 좋은 것으로 예물을 드렸어야 하나 하는 마음이 갈등과 헌신은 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커다란 짐이 되어 돌아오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자들인지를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서원 물을 수 있는 규례를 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서원을 물을 수 있는 규례를 주시며 서원자의 마음의 짐이자 자신의 말한 서원의 족쇄와 같은 그것을 풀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더불어 하나님은 서원한 것을 반드시 지켜야 하기 때문에 서원은 쉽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서원을 물을 때 규례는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나요? 앞서 보았지만 사람이 자기를 드리기로 한 서원을 물을 경우 오십 세겔을 내야 했고, 서원을 물을 때는 작은 돈이라도 주님 앞에 내야 했습니다. 동물을 바친다고 했을 때는 어떠합니까? 동물을 바친다 했는데 그것을 물을 경우는 십삼 절 말씀으로 말씀해 줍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에 그 오분의 일을 더할지니라. 서원으로 바친 동물이 아깝다 생각이 들어 그 상태가 덜 좋은 것으로 바꾸어 드리기로 했다면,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서원한 짐승은 다시 자신이 가져오기로 결정한다면 그 짐승의 값의 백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을 오히려 바쳐야 했습니다. 이는 집이나 밭을 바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의 경우 제사장이 그 값을 정하고 정한 집 값의 백이십 퍼센트를 배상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계산한다면 서원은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서원하는 것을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서원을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서원을 했다. 서원한 것으로 인해 오히려 짐이 되거나 족쇄가 되어 주님께 더 나아가지 못하도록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우리를 너무도 잘 아시기 때문에 스스로 한 서원에 얽매이지 않도록 풀어주시는 것이 이 물을 수 있는 규례인 것입니다. 잘못된 서원으로 인하여 자신의 올무가 된 경우는 여러분께는 없습니까? 내가 서원은 했지만 그 서원 때문에 마음은 짐이 되고 그것을 물을 수 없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경우는 없으신지요? 자신의 올무가 된 경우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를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면 너무도 잘 아는 내용입니다. 바로 사사 입다의 이야기입니다. 사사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무사히 돌아오면 누구든지 이 집에서 나를 맞이하는 첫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다 서원했습니다. 애초부터 그의 서원은 잘못된 것이지요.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옵니다. 승리의 기쁨도 잠시, 집에서 그를 가장 먼저 맞이한 사람은 그가 그토록 사랑한 무남 동료 딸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하나님께 서원했으니 돌이키지 못하고 사랑하는 딸을 번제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저의 생각입니다. 만약 입다가 레위기 이십칠 장의 규례를 알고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서원을 물을 수 있는 이 규례를 적용하여 딸을 번제로 드리지 않고 성전 세개를 바침으로 해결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물을 규례를 통해 하나님은 딸을 번제로 바쳐야 하는 그 입다의 올무를 풀어 주셨을 것입니다. 이 무, 규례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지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서원을 드린 자의 마음에 있습니다. 그의 마음이 올무가 되어지지 않기를, 그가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마음의 중심 가운데 드린 예물임을 보시는 것이지요. 레위기 이십칠 장 십 절의 말씀을 제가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그 짐승을 대신해서 다른 짐승을 바칠 수 없다. 좋은 짐승을 나쁜 짐승으로 바꿔서도 안 되고 나쁜 짐승을 좋은 짐승으로 바꿔서도 안 된다. 만약 바친 짐승을 다른 짐승과 바꾸면 두 짐승 모두 다 거룩하게 바친 것이 됩니다. 서원하여 짐승을 바쳤습니다. 나중에 생각해보니 더 짐, 좋은 짐승으로 바칠 걸. 바친 짐승이 아까워서 에이, 조금도 못한 짐승으로 바칠 걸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예물이 좋거나 나쁘거나 상관없이 받은 그것을 하나님이 그대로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예물이 아니라 그 예물을 바치는 사람의 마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원하여 예물을 드릴 때 정성껏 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예물의 많고 적음, 좋고 나쁨보다 더 앞서는 것이 기쁜 마음으로 정성껏 준비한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기쁘게 드리는 그 예물을 통해 기뻐 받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서원을 통해서 기쁨으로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리려 했지만 연약함으로 더 좋은 예물을 혹은 나쁜 예물을 갈등하고 있는 그의 백성들을 향해 또한 서원은 했지만 드리지 못하는 그것으로 마음의 족쇄가 될지 모르는 그들의 서원을 풀어주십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세심하게 그의 백성을 바라보고 계시는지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배려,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쁘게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더욱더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기쁨으로 드린다 하였지만 결국 그것이 족쇄가 되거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쁘게 드림으로 헌신함으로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